안녕하세요. 위주교육 컨설팅 홍선영입니다. 오늘은 스피치, 말 잘하는 법에 대해서 소개해 드리려고 하는데요. 스피치 중에서도 특히나 낯선 장소에서 처음 만나는 사람들과 대화를 잘할 수 있는 방법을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저는 평소에 내성적이라서 낯선 장소에 그리고 처음 만나는 사람들과 대화를 자연스럽게 구사하지 못하는 편이에요. 좀 어색하고 아는 사람 없나 찾아다니는 그런 유형인데요. 지금 동영상을 보시고 계시는 분들 중에서 저와 같이 내성적이다라고 하신다면요. 오늘 동영상 끝까지 봐주세요. 낯선 장소에서 처음 만나는 사람들과 대화를 시작하려면 어떤 말을 먼저 해야 되는지 당황한 경우들이 좀 있을 거예요. 이럴 경우에는 가벼운 이야기로 시작을 해보시는 것이 좋습니다. 바로 스몰 토크로 시작을 하시는 건데요. 스몰 토크는 말 그대로 작은 이야기입니다. 어렵거나 진지하게 고민을 해봐야 되거나 하는 질문들이 아니고요. 정답이 없기 때문에 자신의 생각을 가볍게 이야기할 수 있는 이런 주제의 대화를 우리는 스몰 토크라고 합니다. 예를 들어서 앞으로 선거가 얼마 남지 않았는데요. 어떤 정당을 지지하시나요? 혹시 지금 체중이 몇 킬로그램 나가세요? 이런 질문들을 스몰 토크라고 하진 않겠죠. 이런 질문보다는 오늘 날씨가 참 좋네요. 이렇게 가볍게 고민 없이 대화를 주고받을 수 있는 스몰 토크로 시작하는 것이 좋습니다. 두 번째는요. 가벼운 칭찬으로 대화를 시작하는 것이 좋습니다. 가령 예를 들어서 오늘 노란 스카프가 참 잘 어울리시네요. 인상이 참 좋으세요. 이런 이야기들을 가볍게 나눠볼 수 있죠. 그리고 이 칭찬을 하는 과정에서 나와 공통점을 찾아서 이야기를 해주시면 더 좋습니다. 오늘 스카프가 참 잘 어울리세요. 저도 개인적으로 노란색을 참 좋아하는데요. 이런 식으로 나와 공통점을 찾아가면서 대화를 시작한다면 보다 더 편안한 느낌으로 대화를 주고받을 수 있습니다. 마지막 세 번째는요. 저도 자주 사용하는 방법 중에 하나인데요. 저는 개인적으로 이야기를 많이 하는 것보다는 다른 분들의 이야기를 듣는 편이 더 편안합니다. 그래서 다른 분들이 좀 이야기를 많이 하실 수 있도록 기회를 주는 편인데요. 꼬리에 꼬리를 무는 이런 토크를 진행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가벼운 질문을 통해서 이런 대화가 가능한데요. 예를 들어 지난 주말 잘 보내셨어요? 라고 질문을 하면 상대방이 어떤 대답을 할까요?
네, 잘 보냈습니다. 이 대답을 듣고 그 다음 또 무슨 이야기를 해야 되지? 라고 또 어려워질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단답형으로 끝나는 질문을 아예 하지 않으시고요. 지난 주말에 어떻게 보내셨어요? 라고 질문을 하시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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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냈습니다. 라고 이야기를 들으시면 아, 그래요. 지난 주말에 여행을 다녀오셨다고요? 여행이 참 즐거우셨겠어요. 등등의 꼬리에 꼬리를 무는 다양한 확장된 대화가 가능하죠. 이때 또 기억해 두시면 좋은 사항들은요. 꼬리에 꼬리를 무는 대화 중간중간에 본인과 공통점이 있다면 아, 맞아요. 저도 그래요. 저도 그런 거 좋아합니다. 라고 공통점을 함께 찾아가 주는 대화를 해주신다면 보다 더 빠르게 편안한 관계를 만들어 주실 수가 있습니다. 우리는 처음 만나는 사람들과 대화를 단절하기보다는 네트워킹을 통해서 많은 사람들과 연결되어 있는 그런 관계를 만들면서 살아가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처음 만나는 사람들과 빠르게 친해지고 그리고 지속적인 관계를 맺고 지내는 거는 굉장히 중요한 인생의 문제이기도 한데요. 대화를 나누기가 어렵다. 처음에 어떤 이야기로 시작해야 될지 어렵다라고 느끼시는 분들이라면 오늘 소개해드린 세 가지 방법들을 활용을 해서 처음 만나는 사람들과 보다 더 친근한 관계를 유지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은 스피치 말 잘하는 방법, 처음 만나는 사람들과 대화하는 법에 대해서 소개해드렸고요. 다음번에 보다 더 유익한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